좀 많이 안 좋은 느낌 하네요.
네네.
<laughs> 그죠?
네.
<laughs> 네. 적당히 뿌리 볼륨 잡고, 그다음에 C컬, 자연스럽게 C컬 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일단 자연스럽게.
뿌리가 잘 살기 때문에 그냥 원터치로 바로 가도 될 것 같아요. 네. 원터치로 바로 가도.
용수는 잘 됐어요? 너 혼자 안 움직이네?
응?
뒤에서 안 발랐지, 뒤에.
혼자 했나?
어제 혼자 했어?
나 혼자 했네.
아, 왜 그래?
잘하는데?
아, 그러지 마.
아, 그냥 귀찮아.
받아.
도사인데?
귀찮아가지고 그냥 혼자 내가 두피가, 아니, 두피가 작으니까.
어. 그러니까 진짜 잘 바르지. 아, 커도 작아도.
열 처리를 하고,
그럼 직펌 매직으로 하는 거예요?
오케이.
열 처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물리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음, 음,
열 에너지 좀 넣어주고, 그 다음에 물리적으로 한 4, 50% 당기고 나서
어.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선주원장님의 스피드를 따라갈 수가 없어.
근데 이제 지금 이 상태에서 끝쪽으로만 굵은 옷들을 물리적으로 좀 넣어 보겠습니다.
네.
컬 연화 먼저 좀 끝쪽으로만 일단 컬 연화 좀 들어가겠습니다.
네. 끝쪽으로.
왜 컬 연화를 보냐면 우리는 굳이 평창을 할 평윤 평창 밀어낼 필요가 없잖아요, 펌제는.
네.
그래서 일단은 약간 pH가 4.5이기 때문에 그래서 물리적으로 일단 컬을 좀 느낌을 봐야 되니까, 그래서 가장 굵은 옷으로 일단 말아 놓을게요. 예. 물리적으로 좀 꺾어놔야 되니까. 근데 이게 시술이 더 빨라요.
꼼제.
네.
지금
보세요. 우리가 머리카락 하나를 딱 뜯어다가 손톱으로 착 이렇게 하면 움직이죠. 분자가 이동하잖아요.
네.
그게 물리적인 거예요. 분자가 이동을 해 파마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이제 손으로 하는 것도 물리적인 거예요. 사실 이것도. 네. 옛날에는 다 이렇게 했어요. 손으로.
음,
사실. 예. 곱슬 머리 필 때. 약간 잠 곱슬이 많으시네. 그죠?
네.
잘 발라.
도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물리적으로 1차 있고 2차 물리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진짜 내 거 아닌데.
그건 제 거예요. 네, 그걸로 하세요.
아, 그래요?
같이 하겠습니다. 아, 네. 까만 거 있고 보라색 있고 두 가지.
보라색이 훨씬 이뻐요.
보라색 있고 블랙도 있어요.
네.
블랙도 고급스러워요.
그래, 보라색을 원하시면 안 돼.
네.
아, 그래요?
보라색도 있고. 네.
다들 검은색만 있어봐가지고.
아니, 근데 잘했어.
일단은 기존의 제품을 쓰면은 수분 폭발이 일어나요. 일단 그죠? 네, 수분 폭발. 네, 90도로 잡고 하겠습니다. 수분 폭발이 안 일어나는 온도에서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네.
네.
지금 남아있는 펌제로 먼저 1차 물리적으로 한번 당기고, 그래서 도포를, 환원제 도포를 해 가시면서 하시면 돼요. 여기서 당기실 때,
얘는 저기예요. 그냥 이것만 하려고 이거
얘는 하면서 도포하면서
네.
저기 하는 거거든요. 이거 다 바르면 안 돼요.
이제 바르면 안 돼.
그거는 바르지 말고 있는 것만 잡아주세요. 원장님.
네.
그쪽을 하지 말고 그 C컬 부분 앞에까지만. 네. 지금 이제 남아있는 부분을 지금 이렇게 좀 잡아주시고요. 물리적으로. 여기서 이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네, 끝에까지, 네.
끝에까지 빼지 말라는 얘기잖아요. 씨 걸어야 되니까.
나름대로. 근데 이제 가장 좋은 거는 액체를, 펌제를 발라놓고 물리적으로 들어가는
아니, 그러니까 이 방법 나오기 전에
그전에 그렇게 했었다고
거는 제일 중요하죠.
예전에 그렇게 했었다고 얘기하는 거야.
옛날에. 예전에 그렇게 했지. 다 드라이로 다 피고 했고.
예전에 저렇게 했지. 드라이보다 매직기가 훨씬 더 잘
근데 이제 이 물리적인 반응을 쭉 이렇게 패버리면 가장 안 되는 거 알죠? 천천히 작용을 시켜야 된다.
힘들면서. 그러면 윤기가 드는구나.
그리고 이제 윤기도 더 내고 싶다 그러면 펌제를 좀 더 발라가면서, 그러니까 원장님들이 여기서 컨셉을 못 잡은 게 곱슬을 한 번 피고 그냥 넘어가 버리더라고요. 근데 곱슬마다 다 틀리잖아요, 이게. 그러면은 이게 한 번 필지 두 번 필지는 그러니까 펴보고 얘가 펴져 있으면 펴진 거예요. 근데 한 번 펴보고 한번 이렇게 해서 안 펴졌으면 안 펴진 거거든요.
안 펴졌으면.
근데 그걸 넘어가 버리면 안 된다는 거.
그냥 다시 약을 발라서.
그렇죠. 천천히 작용화시키라는 얘기죠. 네. 성격 급한 분들은 그냥 한 번에 쭉쭉 이렇게 막 매직처럼 해버리면 그거는 드라이지 우리가 원하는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제 끝쪽에 지금 우리가 네, 됐습니다. 끝쪽은 우리가 이렇게 보면 컬이 좀 약하죠.
네.
그만큼 지금 아미노산이 이 머리카락 황이 많이 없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결합이 지금 보면 컬 릿지가 좀 처져, 아까 우리가 말았잖아요. 네. 자연스럽게 걸리긴 해도 손상돼서 황이 없든지 원래 시스틴이 없는 건지, 네.
음. 자체가. 원래 컬이 안 걸린대요.
그게 이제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인 거죠. 쉽게 생각하면. 예. 근데 이 펌제를 하게 되면 일단 볼륨이 뿌리가 많이 살잖아요. 그죠? 뿌리가 많이 살아요. 엄청 많이 뿌리가 많이 살아요. 해보면. 네. 일단 가볍게 하고 여기 원장님 머리도 한번 뿌리만 한번 해보셔도 되고, 산성으로.
네. 저 해주세요.
네.
뿌리. 오늘 합숙이죠?
아니,
아니, 나도 뿌리 느낌을 알고 싶어.
나도?
아, 알칼리로.
원장님은 좀 더 펌제 발라주시면서 해주시면 좋겠어요.
저요?
네.
네. 전혀 안 말랐거든요.
한번 하고 지금 날라가죠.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환원제를 손상모만, 네, 이거
네. 뿌리 쪽에? 어떤 게 손상 뭐요? 이거요?
이거요.
이거요?
손상모만 발라서, 네, 발라주면서 이거를 가서 교육을 시킬 때 이거를 잘 알려주셔야 돼요.
음,
원장님들은 한 번 발라놓고 한 번 쭉 피면 그게 다 되는 줄 알아. 절대 안 그러고 한 번 폈죠?
음,
근데 윤기가 좀 절나 너무 말랐어.
음,
그러면 한 번 더 발라서 윤기를 더 잡아주면서 컬감을 더 줘라. 그리고 각 포밍 잡을 때, 각도 잡을 때 올라갈수록 이쪽은 오버 쪽은 좀 더 이제 포밍을 더 볼륨을 좀 더 잡아주기 시작해야죠.
음,
이제부터는. 네, 근데 이 펌제는 자체가 뿌리가 살아요.
음,
아시죠?
음.
해보면. 네. 좀 잘하고 계시고요. 기계 잡으면 어때요? 편해요? 네. 이게 이제 지금 요 상태에서 살짝 여기서 꺾이면 이게 각도가 이렇게 사는 거예요.
아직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예. 이렇게 틀어놔도 벌써 네, 들은 채로 이렇게 꺾어버리면.
들은 채로.
아까처럼 바로 해도 되고 그렇게 꺾어도 해도 돼요. 이 매직기 장점이 뭐냐면 중간 볼륨이 잘 살아요.
음,
쭉 이렇게 당기잖아요. 우리가 다 잡아서 이런 쭉 이런 식으로. 그럼 볼륨이 뿌리가 많이 살아요.
음.
뿌리도 많이 살고 중간도. 절대 수분 폭발 안 일어나잖아요.
네.
그죠?
직선은 없어요.
네. 머리 당기세요?
아니요, 안 땡깁니다.
안 당기죠. 예.
네.
기존 다른 펌제에 있으면 지금 머리 녹았어요. 산성 펌이라도.
못 지나가죠.
네. 이렇게 오랫동안 놔두면.
왼쪽 잠깐.
응?
지금 이제 머리가 말랐죠?
잡은 건데?
네.
네.
아니야, 이거
가볍게 한번 지나가고,
네.
아까 잡아서 그래.
그 다음에 펌제 한번 다시 도포를 하겠습니다.
벌써 좋아질 이유가
아까보다 머릿결이 더 좋아졌어요. 네, 그죠?
통통해진, 진짜 봐도 그냥.
통통해지고, 지금 스타일이 나왔네, 이미.
통통. 어,
근데 이제 아직 이제 결합을 끊어놨기 때문에 결합을 시켜야죠. 볼륨도 많이 살아있고, 지금, 그죠?
좋아요. 살짝 말릴까요?
근데 이제 저희는
네, 말려요.
이게 왜 이러는 거예요?
네?
제 휴대폰. 어머, 통통해.
머릿결이 더 좋아졌네.
어머. 네, 좋아졌어요.
그죠?
채워진 듯한 이, 그냥 쭉 그냥 훑어봐. 채워진 듯한. 아, 이거 타고 다녀도 되겠다.
스파 매직기로만 폈는데 느낌 어때요?
그냥 펴놓기만 하는데도 진짜, 그죠?
와, 진짜.
거의
아까 말렸을 때 곱슬이
물리적으로, 네.
잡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물리적으로 한 60, 70% 여기서 잡아야 된다는 거죠. 지금 짐이 잡았으니까 머리가 손상 없이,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끝쪽만 C컬 하겠습니다. 여기 피고
좀 조금 성가시긴 할 수는 있겠지만 생각보다 어렵고 뭐 풋터치 봐서 뭐 시간 봐서 터치하고 이런 게 없잖아.
쉬워져. 그렇죠. 어렵고 그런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일단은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거야.
쉽게 쉽게. 좋아요.
5분.
파마하고.
너무 좋아.
느낌이 어때요?
너무 좋아. 너무 가벼워. 너무 좋아. 세팅도 엄청 잘 나왔다.
음, 음.
세팅 되게 잘 나왔다.
소리 들렸나 봐.
어.
오, 어, 너무 예쁜데?
음.
오, 대박이네. 힘있어 보여.
많이 나와, 진짜. 엄청 볼륨 많이 나왔네.
장난 아닌데?
Before after 하면 환골탈태.
와우.
원장님, 아, 너무 괜찮은데?
아니, 진짜, 이거 너무 잘 나왔는데?
응.
세팅이나 이런 게?
마무리 에센스.
볼륨, 그죠?
응.
아까 우리가 처음에 물리적으로 먼저 잡고 들어가니까 머리 손상 하나도 안 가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며칠 있다 파마를 또 하면 더 잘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거 향도 너무 좋지 않냐?
어, 어.
뭐예요, 얘는? 나이스 모델.
그냥 이렇게 머리 아무것도 그냥 말리기만 한 거잖아요.
안 하고, 어.
네, 그렇죠. 네.
너무
색깔 빠지지도 않고, 네, 색깔 안 빠지고, 윤기도 많이 나고, 볼륨도 많이 살고, 가볍고, 네.
음, 음,
이렇게 완벽하게 결합해 놓으면 나중에 파마 할 때 또 더 편해져요. 파마가 더 잘 나오죠.
음,
그렇죠.
진짜 너무 예뻐.
음.
10년은 더 어려 보이네. 학생 같아요, 학생.
네.